평타, 스페, 평타.
존나 세네.
아, 네, 진짜.
<laughs>
평타, 스페, 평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강화평타 스페로 초기화, 강화평타 스페.
평타, 스페. 아,
그러니까 끌어온 애가 쏜이랑 붙어있으니까 평타가 또 리셋되잖아요.
제가
평타 맞추면 리셋되는 거예요?
네? 아니요, 스페 쓰면 리셋되잖아요.
Greetings, champion.
아, 스페스는 리셋되는 거예요?
네,
몰랐는데?
팀한테 맞춰야 리셋되잖아요?
뭐라고요?
팀한테 맞춰야 리셋되잖아요?
근데 쏜이 끌어오면은 바로 옆에 쏜이 있잖아요.
아,
그러면 쏜의 역할이 너무 커지잖아요. 그런 거 싫은데.
아니요. 가끔씩 그런 미친 한방 콤보가 나온다 이거죠.
아,
최대 체력 한 150씩 깎던데. 영성 하는 거 보니까.
해야겠다.
타, 스페, 평타, 스페.
다시.
야, 영성이 재밌는 그런 컨셉 조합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May the wings of valor guide us.
연구를 많이 하나봐.
한 달인가? 한 달 같은데?
헐 반격.
헐, 이거 크로키야?
평타, 스페, 평타.
존나 세네.
아, 네, 진짜.
<laughs>
와, 이거 뭐야. 벌써 죽는다고, 이게?
일로 와요.
이 돌았어요? 저는
아!
해봐요? 이 있는데?
너 강화평타 없음.
됐다.
있어야지. 평타, 스페, 평타.
<laughs> 존나 세네.
와,
존나 세네.
개세다, 진짜, 이거.
<laughs> 어떤 것 같아요, 핑키님?
I found too much pleasure in this victory.
네, 좋아요.
I need to repent.
말하면서 하는 게 되게 귀엽네. 방금 좀 귀여운 포인트였습니다. 귀여운 뽀짝이었다, 방금. <laughs> 평타 스페 이러면서 하는 게 좀 귀여운 뽀짝이었네. 유튜브 올려야지. 어때요, 핑키님?
네, 올려요.
귀여운 뽀짝.
한번 더 해보죠.
<laughs>
어,
헐, 스타 쓰나? 안 쓰네.
그래, 반겨.
헐, 방벽 빠졌어요?
그래, 반격 빼고 없어요.
Enemy team claimed the orb.
못하겠는데?
제가 이 일을 먼저 맞추는 게 너무 큰 것 같은데.
그냥 할게요. 기다리다가 지겠다.
아니, 그거 기다리면 어떡해요! 가끔씩 그런 게 나온다 이거지, 내 말은.
잘 돌았어.
죽겠는데?
Enemy team won the orb.
오!
안 보이.
뿜뿜뿜뿜! <laughs> 아니, 뭐야, 왜 여기 있어?
아, 아깝다.
<laughs>
아, 이거 뒤로 죽는다.
벽 넘어갈 때 넘어가는 브리핑을 할걸.
어, 오셨다.
Enemy team won the orb.
오케이, 했어요, 프레야.
Death vortex incoming.
어, 다행이다. 지금 맞아. 이거 진짜 안 돌았어.
스페핑 같다.
아, 이거 내가 뭐 너무 못했다.
Round lost.
<laughs> 스페로 딱 벽 넘어갔더만 뿜뿜뿜뿜 하고 죽었어요.
아, 왜 넘어가?
아니, 난 거기에 울리기 있을 줄 알았지.
알았는데.
웃더라고요. 첼라오랑 드래곤 4마리 있던데.
예, 그거 제 R로 봉인시켜놨는데.
<laughs> 뿜뿜뿜뿜.
3, 2, 1, fight!
프레야 노반격.
어, 이쯤에서 신문 맞았어. 아야, 뭐 땡길게요.
Your team claimed the orb.
아야.
너무 두 명으로 일을 써버려.
Your team claimed the orb.
나이스.
이거 땡길게요.
평타. 예.
어, 없다. 이거.
Your team Claimed the orb.
쉔라우 순식간에 녹인 거 좋았다.
Round one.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아, 이거 쏜을 좀 잘하는 사람으로 바꾸면 괜찮을 것 같은데.
3, 2, 1.
아야.
프레야 반격 없어요.
오브.
땡길게요.
Your team claimed the orb.
헐.
아들아.
저 스킬 없는데? 응?
Enemy team won the orb.
심지어 그래야 반격 있죠.
네, 있을 거임.
네,
오브 나오면 평큐평으로 먹을게요.
Your team claimed the orb.
쏜 펄 반격만 빼면 돼요. 아니, 초기화구나. 프레야 반격 없고.
Death vortex incoming. Your team claimed the orb.
오, 다행이다.
프레야 아무것도 없어요. 공이 있네. 쉔라우스 패.
쟤는 아무것도 없어요. 신라, 신라.
프레야 반격.
아, 이게?
컬. 반겨.
뭐 이게 맞아?
Your team claimed the orb.
실드가 빨리 나오네.